안녕하세요. 총신대학교 김성훈 교수입니다. 인공지능은 우리의 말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챗지피티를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써보시진 않더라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챗지피티는 무엇을 가능하게 할까요? 챗지피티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대표적인 것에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글을 생성하거나 이미지를 생성하거나 아니면 코딩을 생성한다고 하는데요. 이 각각을 여러분 한 번쯤 생성해 보셨나요? 여기 세 가지 예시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문서를 만들거나 사진을 또는 생성하거나 또는 코딩을 생성하거나 그럴 때마다 이 지피티에게 우리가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요. 이 인공지능인 지피티가 도대체 우리의 말을 어떻게 이해하는 것일까요? 저와 함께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디지털 데이터의 특징을 파악할 수 있다. 그리고 인공지능의 음성인식 과정과 언어 이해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세 가지 학습 내용을 알아볼 건데요. 인공지능은 결국에는 컴퓨터를 이용해야 됩니다. 컴퓨터는 계산기겠죠? 그래서 우리는 계산 가능한 형태로 데이터를 넣어줘야 되는데 그것을 디지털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기계에게 들어간 이 데이터가 어떻게 마치 사람처럼 이해를 하지인데 이해하는 과정이 사실 쉽진 않아요. 그래서 먼저 인식하는 과정부터 알아보고 그런 다음에 이해하는 과정까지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가능한 형태로 변한 디지털 데이터인데요. 디지털 데이터를 알기 전에 우리 데이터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일상에서 여러분 데이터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데이터란 자연현상이나 주변 환경을 관찰 및 측정하여 얻은 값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데이터에는 무엇이 있나요? 저한테는 데이터라 하면은 제일 와닿는 것은 바로 이 침대 머리맡에 있는 네, 온도계 또는 기온계입니다. 또는 습도도 우리에게 알려주고요. 여러분도 이런 것 하나쯤 아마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데이터를 보통 얘기할 때 흔히 아날로그랑 디지털이란 말 한 번쯤 들어보시지 않으셨어요? 사실 이 두 가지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먼저 의미부터 한번 알아보면요. 아날로그는 연속적이며 많은 정보를 담고 있지만 데이터의 저장과 관리가 불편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반대로 디지털은 아날로그처럼 연속적이진 않지만 비연속적이면서 정보의 손실이 일부 있지만 데이터의 저장과 관리가 용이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뭔가 두 가지가 상반된 것 같습니다. 이것을 하나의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을 사례를 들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기온을 측정한다 했을 때 아날로그는 어떤 방법을 쓰나요? 수은 또는 막대 온도계를 흔히 사용하죠. 이 막대 온도계에는 외부 온도에 따라서 수온이 천천히 팽창하고 천천히 축소하는 이런 성질을 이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온도가 증가했을 때 천천히 그리고 연속적으로 데이터를 모을 수가 있게 되고요. 하지만 이런 모은 데이터가 이렇게 천천히 측정되는 이 과정에서 눈금으로는 도저히 읽을 수 없는 부분들이 나와요. 그리고 위에서 보거나 아래에서 봤을 때 이 눈금을 잘못 읽을 수도 있게 되고요. 결과적으로는 연속적으로 데이터를 모을 수 있어서 정보의 양은 많으나 대신 측정이 네, 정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데이터의 저장과 관리가 불편하다라는 한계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디지털 온도계를 한번 볼게요. 이 디지털 온도계는 이십오 점 일, 이십오 점 이 이런 식으로 딱딱 끊어져서 나옵니다. 마치 계단을 오르듯이 이렇게 온도가 딱딱 변하게 돼요. 그 이유는 이십오 점 일과 이십오 점 이 사이에는 물론 많은 값들이 있었겠지만 그것을 그냥 무시하고 표시를 딱딱 그렇게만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네, 비연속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래서 정보의 저장과 관리는 대신 편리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다음은 디지털 데이터의 종류입니다. 세상에 사실 많은 데이터가 있는데 대표적인 디지털 데이터에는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숫자, 텍스트, 소리, 이미지, 영상인데요. 이 중에서 우리 사람의 말과 관련된 데이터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맞아요. 텍스트랑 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텍스트랑 소리가 도대체 디지털로 어떻게 변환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텍스트 데이터를 알아보기 전에 이것은 문자와의 구분도 사실 필요한데요. 먼저 텍스트 데이터는 문장, 단어, 문자 등으로 구성된 데이터를 말합니다. 그래서 책이나 기사, 뭐 여러분이 인터넷에 보신 소셜미디어의 글들, 이런 것들이 다 텍스트 데이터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컴퓨터는 이 텍스트 데이터를 단순하게 문자들의 모여진 문자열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문자가 무엇이냐? 개별적인 기호나 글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알파벳 A, B. 어, 그리고 우리가 문자라고 해서 이런 한글이나 이런 영문자, 알파벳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숫자나 아니면은 이렇게 특수문자, 이런 것들도 컴퓨터 입장에서는 모두 다 문자라고 취급하는 겁니다. 그럼 텍스트는 이런 문자들이 모여있다, 마치 기차처럼 줄을, 서, 줄을 세워 있다 라고 해서 문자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문자열을 도대체 어떻게 디지털로, 즉 숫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과거에는 아스키 코드라는 방법을 이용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미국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문자를 디지털로, 즉 숫자로 표현하는 대표적인 코드표인데, 자, 예를 들어 알파벳 대문자 A를 표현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에 A가 여기 위치하고 있죠. 그럼 이 A를 왼쪽 위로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일과 영으로만 이루어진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즉 이것들을 그냥 코드표에 나온 대로 그대로 옮겨서 A는 이렇습니다 라고 변환을 했던 거죠. 이런 코드표가 있기 때문에 전 세계 다른 사람들이 이것을 기계를 만들더라도 동일하게 변형을 해서 네, 틀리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뭔가 아쉽지 않으세요? 세상에 영, 영어만 있을까요? 여기에 보면 숫자도 있고 특수문자도 있긴 하지만 맞아요. 한글이 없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유니코드입니다. 이 유니코드에는 전 세계 모든 문자를 표현하기 위한 표준을 새롭게 만든 것이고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우리 한글, 한글 외에도 뭐 한자 이런 것들까지 모두 다 이렇게 비트, 일과 영의 숫자로만 이루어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비트로 표현하고 있, 표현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것을 어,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진수로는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는 이거를 다시 또 유니코드라는 이름으로 조금은 더 복잡하지만 이런 식으로 또 표현을 해놨습니다. 근데 여기 나온 거는 바로 십육 진수이고요. 십육 진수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것은 십 진수니까 일에서 구까지만 쓰는데, 그 다음부터 우리가 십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A로, 그 다음은 십일은 B로, 이런 식으로 네, 십오인 F까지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숫자로 문자들을 어떻든 변환을 했고요. 이 문자들을 모은 이 텍스트로 컴퓨터에게 입력을 해주면 우선은 컴퓨터는 세상에 있는 모든 텍스트들을 네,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이 숫자의 표현으로는 우선은 입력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소리 데이터입니다. 우리 소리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볼까요? 자, 제가 여기서 북을 둥둥둥 칩니다. 그러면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소리들이 주변의 공기를 떨리게 해요. 그러면 그 공기의 진동이 전해지면서 우리 고막 가까이 있는 공기까지도 흔들리게 해서 고막의 진동이 우리 뇌에 전달돼서 우리가 소리를 인식하게 된다고 해요. 조금 상상하기 어려운데 우리 개울가나 물가에 고요한 강가에서 혹시 돌을 던져보신 적 있으시죠? 그러면 돌이 붕덩하면서 어때요? 주변에 있는 물바, 물들을 흔들게 되면서 멀리까지 그 파장이 퍼져나가잖아요. 마치 나와 북과 나의 고막 사이에 이런 가득 채워진 공기가 물과 같이 진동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자, 이 공기들의 어, 진동, 이 진동을 흔히 파형이라고도 하고요. 물결이 흐르듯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 이것들을 흔히 네, 소리 데이터라고 우선은 말할 수 있습니다. 소리를 디지털로 바꾼다는 것은 네, 이런 연속된 소리의 진동, 파동을 딱딱 끊어진 디지털로 바꾸겠다라는 건데요. 우선은 크게 한번 보면은 우리 아날로그 신호가 우선은 마이크와 같은 입력 장치로 들어와요. 그러면 그 안에 사실 얇은 판 같은 게, 전기판 같은 게 있고 그게 진동을 어, 측정하거든요. 그것을 전기 신호로 바꿔줍니다. 그럼 바꿔주는 과정에서 우선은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라는 게 작동하게 되고요. 그리고 변환된 것을 바로 없애버리거나 뭐 변환하는 건 아니고요. 컴퓨터가 잠깐 저장을 해둡니다. 그 메모리 공간이고 그 메모리 공간은 오랫동안 보관하려면 다시 디스크로 보내거나 다시 또 불러오거나 그리고 기다리고 있다가 다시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변환해주고 그리고는 그 소리가 우리 스피커와 같은 그런 장치를 통해서 소리로, 아날로그 소리로 다시 바뀌게 되는 전체 과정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아날로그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변한다. 바로 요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기, 이 내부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어, 이것을 그냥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은 샘플링 양자화 부호화라고 할 수 있는데, 혹시 이 정도 들으시면은 어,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 어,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게 중학교, 네, 중등 정보과라는 교과서에도 소개된 개념이긴 해요. 네, 그러니까 학생들이 여러분의 자녀들도 배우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조금 더 자세히 제가 좀 소개해 드려 볼게요. 자, 샘플링 양자 부호화인데 우선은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디지털화 된다는 건 결국은 뭘까요? 맞아요. 숫자로 변환을 시키는 거예요. 숫자로. 근데 도대체 어떻게 숫자로 바꿀까?
자, 첫 번째 단계는 샘플링 또는 표본화라는 단계입니다. 혹시 학창시절이나 예전에 또는 지금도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나는 사만 사천백 비피 rate 정도의 음악을 난 조-, 선호해. 그 이상을 난 고음질 음악을 선호해. 혹시 그런 말 주고받으신 적 있지 않으세요? 또는 그런 특정 고음질의 파일을 찾아다니신 적 없으신가요? 자, 여기서 흔히 씨디 품질의 오디오는 사만 사천백 번을 샘플링 했습니다. 고해상도 오디오는 구만 육천 번을 샘플링 했습니다. 이런 말들을 보통 하세요. 자, 여기서 사만 사천백 번이라는 뜻이, 어, 무엇이냐면 일 초를 사만 사천백 번 잘랐다는 의미예요. 헉, 엄청나지 않나요? 자, 근데 이렇게까지 제가 설명하기 힘드니까 그냥 일 초에 여덟 개의 데이터를 샘플링한 걸 예시로 들어볼게요. 자, 여기 처음 여기 시작 지점부터 여기까지를 일 초 간격이라고 제가 네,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일 초 동안 여덟 번의 데이터를 샘플링 한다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총 여덟 개의 점이 찍혔죠. 바로 이게 네, 팔분의 이 초 간격으로 샘플링했다, 여덟 번 샘플링했다, 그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점을 땅땅 찍은 이유는 이때에만 이게 그 전기 전압이 어느 정도 될지를 대략적으로 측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원래 있던 연속적인 이런 신호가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계단층 지듯이 딱딱 끊어진 형태로 샘플링이 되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샘플링 된 것을, 어, 바로 숫자로 바꾸려고 하니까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정확하지 않다는 것은 전압이 육으로 또는 칠로 이렇게 딱딱 끊어져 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육 점 얼마 얼마, 칠 점 얼마 얼마 이렇게 애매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어, 양자화 단계에서는 그걸 버려줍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네, 바로 정보의 손실이 추가적으로 더 발생하게 되는 것이겠죠. 근데 이렇게 정수로 또는 간단한 숫자로 바꾼 이유는 결국에는 컴퓨터한테는 이진화된 숫자로밖에 입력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일과 영으로만 이루어진 이진수 체계, 즉 부호화 단계에서는 네, 이렇게 바꿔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드디어 소리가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일과 영으로만 이루어진 이렇게 숫자로 바뀌게 됐습니다. 소리든 그리고 텍스트든 결국에는 맞아요. 숫자로 바뀌게 된다. 이것이 바로 디지털 데이터가 바뀌게 되는, 그리고 이걸 통해서 컴퓨터에게 계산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준다. 이것이 지금까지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기계가 어떻게 들을까요? 먼저 음성 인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음성을 인식한다. 여러분들 가족 중에 또는 다른 사람이 막 뭐라고 얘기하는데 무슨 말인지는 얼핏 들은 것 같은데 전혀 이해 안 되거나 어, 그냥, 그냥 슥 지나가는 말들. 그것은 우리가 이해는 못했지만 대략적으로 인식은 했어. 어, 너가 부르는 거 대충 듣긴 했어. 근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런 말들 하지 않으신가요? 네, 음성인식은 마치 그것처럼 이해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 전, 전에 인식만 딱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스마트 스피커나 뭐 음성비서, 음성 검색, 뭐 통역 이런 것들에 응용되는데 여기에 입력된 글자가 완벽하게 이해가 되는 건 아니고요. 무엇을 말했는 정도만 그냥 컴퓨터가 입력만 됐다. 딱 거기까지입니다. 외국어 교육에서도 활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말한 거를 어, 뭐라고 말했는지 딱 말한 그 텍스트 정도, 그리고 어떤 인토네이션, 억양 정도로 했는지 딱 그 정보만 한 거지, 그것을 훌륭하게 했다, 어떤 의미로 했다, 아직 거기까지는 아닌 딱 그 상태까지를 음성 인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하게 제가 한번 말해 볼게요. 먼저 우리가 사람이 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신호가 우리 신호가 들어와서 부호하는 단계까지, 즉 위에 보이는 이처럼 네, 이런 연속된 데이터가 딱딱 점이 찍혀서 이진화된 숫자로 바뀌는 거. 맞아요. 우리가 앞서 봤던 소리의 디지털, 소리, 소리 데이터가 디지털 데이터로 변환한 그 결과물이겠죠. 자, 여기까지는 우선 데이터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바로 그냥 어, 입력한 글자, 아버지께, 아버지가, 아버지께서 방에 들어오신다라는 글자긴 했는데요. 요 글자로 한 번에 이렇게 뿅 가는 것은 아니에요. 그 사이에 사실 이 각각의 예를 들어 일영영영은 어 이거는 이응이랑 가까운데, 자, 일영영영은 여기 이응이랑 가까운데, 또는 일영, 일영영일은 아, 이랑 우리 한글, 네, 모음의 이랑 가까워, 이런 식으로 일 대일로 이렇게 음소 단위로 바뀌는 것이 먼저 이루어지고요. 이런 음소들이 모여서 어, 나열은 되긴 하는데 우리 대표적으로 이런 거 있죠. 아버지께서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흔히 우리 장난으로 말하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문법이나 어, 이 컴퓨터에 입력된 문법을 이용해서 가장 자연스러운 이런 글자들을 우선 찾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드디어 이렇게 어, 컴퓨터가 우리가 말한 소리를 디지털화해서 다시 입력된 결과를 우리에게 다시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보다는 과정이 조금 복잡하죠.
방금까지는 우리가 말한 소리를 컴퓨터가 어디까지나 디지털화해서 입력만 된 딱 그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과연 이것을 언어를 이해했다라고 말할 수는 아직 없는 상태이겠죠. 자, 언어를 이해했다는 것의 일반적인 의미는 문장 속의 의미를 파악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인공지능은 조금은 다릅니다. 문장에서 단어를 분리하여 단어 간의 관계를 분석하는 과정까지를 포함한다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뭔가 말이 되게 어려운 것 같죠. 자, 이렇게 단어 간의 관계를 분석하는 과정을 우리도 일상에서 하기도 하는데요. 어, 패턴을 결국엔 찾는다는 건데, 예를 들자면은 속담이어 말하기, 문장이어 말하, 완성하기, 이런 놀이 활동에서 우리 이것을 우리 역시도 하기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속담이어 또는 문장이어 완성하기 등의 게임에서 우리 뒤에 나올 단어가 무엇인지 생각을 할 수 있지 않나요? 예를 들어 여러분에게 바늘도둑이 라고 했다면 그 다음에 뭐라고 얼핏 생각나시나요? 소도둑 된다 뭐 이런 말들 생각나지 않으세요? 자, 이렇게 되는 것은 우리가 이미 바늘도둑 다음에 소도둑이 나온다는 것을 많이 듣고 경험했고 그거, 그런 패턴을 우리가 이미 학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단어들 간의 이런 조합에 의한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것을 기계 역시도 알게 된다면, 그런 패턴을 찾을 수만 있다면은 마치 언어를 이해한 것처럼 말을 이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을 학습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겠죠. 사실 이런 패턴을 기계가 어, 찾을 수만 있으면은 무엇이 가능하냐면요. 우선은 그 각각의 문장별 얼마나 유사한지 유사도를 번역, 찾을 수가 있고요. 이런 유사도를 바탕으로 번역도 가능해지고, 그리고 그 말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를 알 수 있는 감정 분석이라든지, 또 핵심이 되는 주제나 아니면은 어, 요약을 할 수 있다라든지, 이런 패턴들이 많이 완성되게 되면은 세상에 없던 말도 패턴에 의해서 그럴듯한 말하기인 언어 생성하기까지 바로 활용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인공지능, 언어, 인공지능이 언어를 이해하는 그 원리는 많은 문장을 학습해서 패턴을 결국에는 찾아내는 것인데요. 이 패턴을 도대체 어떻게 찾아낼까요? 어, 과거에 유명했던 또는 아주 단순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효과적이었던 방법은 빈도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최근에 그래도 어, 좀 성공적인 이 기계가 언어를 이해하는 데 성공적인 기여를 한 방법에는 공간에 배치해서 유사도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단어의 빈도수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혹시 여러분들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거 이용할 때 게시판에 가끔 블라인드된 글들 보이시나요? 뭐 이것은 위해한 말이라서 또는 나쁜 말이라서 블라인드 됐습니다 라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시죠? 바로 클린봇이라는 그런 인공지능이 적용된 것인데요. 어, 나쁜 말, 좋은 말을 기계가 어, 이해할 수만 있다면 그것이 나쁜 말이라면은 뭐 블라인드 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필터링이 자동으로 되지 않을까요? 물론 기계가 정말 그것을 이해한 건 아니지만 사람이 봤을 때는 어, 이해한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자, 그것을 빈도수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느냐? 먼저 이런 많은 댓글들을 막 모아봅니다. 사람이 이걸 보면서 어, 이건 좋은 말이야, 나쁜 말이야, 사람이 판단할 수는 있겠죠. 그리고는 어, 데이터를 모아줍니다. 여기 제가 빨간색 주머니 안에는 긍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말들만 모아놨어요. 단어들만. 그리고 옆에 있는 다른 주머니에는 네, 부정에 뜻하는 단어들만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기계가 먼저 스스로 이걸 찾게도 할 수 있지만 사람이 줄 수도 있는데요. 어떻든 기계가 이걸 바탕으로 이것을 어떻게 적용하느냐. 첫 번째 글을 자 보세요. 작품성이라는 말, 좋다라는 말, 그리고 잘한다는 말. 이 세 가지 네, 단어들이 있으니까 우리는 빈도수로 긍정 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긍정이라고 분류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는 마지막 간 보면은 뻔한이라는 말, 아쉽다라는 말이 나와요. 이것은 부정에 있는 용어죠. 그래서 부정이라고 해서 부정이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부정이란 말을 좀 가려줘 라는 명령을 이미 기계한테 해놨다면은 기계가 알아서 이것을 부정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가리는 그런 네, 스스로 자율적인 판단을 내리게 되고, 사람이 봤을 때는 어때요? 어? 기계가 우리 말을 이해했네 라고 착각이 되게 할 수 있겠죠. 최근에는 어, 좀 더 어, 효율적이고 확실히 효과가 좋은 방법이 나오게 됐는데요. 바로 공간에 이 단어들을 배치하는 방법입니다. 공간에 배치한다? 이게 무슨 말이지? 자, 우리 앞서 이 각각의 디지털 데이터가 숫자로 표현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숫자로 표현되게 되면은 어떤 장점이 있느냐? 이것을 좌표 평면에 또는 좌표 공간에 위치를 시킬 수가 있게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많은 데이터를 분석하다 보면은 이 한국이라는 단어, 서울이라는 단어 이런 게 나올 수 있겠죠. 이 한국이라는 단어가 숫자로 표현되면은 뭐 컴마 뭐 컴마 뭐 이렇게 숫자들의 모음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돼요? 이런 좌표 공간에 하나의 점으로 이렇게 한국이 위치되게 됩니다. 나머지 서울도, 일본, 도쿄, 뭐 야구, 박찬호, 축구, 호나우도 이런 말들이 다 하나의 그냥 점으로, 데이터 포인트 점으로 이렇게 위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위치시키고 그냥 끝이냐? 그건 아니고요.
우리 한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일본의 수도는 도쿄이죠. 자, 이런 의미적인 연관성을 가지는 단어들만 좀 모아서 한번 본 거예요, 연구자들이. 그랬더니 한국이라는 말이 서울이라는 말을 네, 이 사이에, 이 둘 사이에, 아이고, 네, 이 둘 사이에, 네, 이 둘 사이에 가르치는 서로 떨어져 있는 요 화살표 있죠. 제가 지금 여기 화살표만 남겨놓을게요. 화살표의 거리와 방향이 일본에서 도쿄를 가리키는 이 거리와 방향과 어떻더라? 거의 비슷하거나 유사하더라. 이런 거를 연구자들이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용하면 어떤 식으로 적용할 수 있느냐? 한국에서, 한국에서 서울을 빼고 도쿄를 더하면은 어떤 계산이 나온다? 일본이 나오게 된 거예요. 컴퓨터한테는 어디까지나 그 계산 과정이라 우리가 말하는 것도 다 계산으로 적용을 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퀴즈를 내더라도, 자, 도쿄, 한국의 서울은 수도, 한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도쿄의 수도는 어딜까요? 이렇게 퀴즈를 내면은 기계가 일본이라는 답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가요? 언어를 이해한다라는 과정이 생각처럼 그렇게 엄청 대단하진 않죠. 제가 반복적으로 앞에 디지털 데이터라는 말을 한 이유가, 그리고 디지털 데이터에서 숫자라는 말을 강조한 이유가, 컴퓨터는 그것을 정말 사람처럼 이해하고 공감하고 이런 게 전혀 아니라 어디까지나 그럴듯하게 찾기 위해서 계산을 한 그 결과를 보여줄 뿐이라는 것, 그것을 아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에서는 디지털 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봤죠. 먼저 그래서 데이터란 무엇인가, 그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이 아날로그랑 디지털, 이 두 가지 방식의 각각의 특징이 무엇인지. 근데 여기서 디지털이 정보 손실은 좀 있어서 아쉽지만 저장과 관리가 용이하다. 왜요? 숫자로 표현할 수 있다. 이런 장점 때문에 우리는 컴퓨터에 사용하기 위해서 굳이 네, 정보 손실이 있더라도 디지털 데이터로 표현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성 인식은 이미 일상에서 많이 쓰이긴 합니다. 인공지능 스피커나 외국어 교육 앱 등에 사용되는데 그것을 어디까지나 디지털로 변환해서 컴퓨터에 입력하는 것까지를 우선 음성 인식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아직은 언어를 완벽하게 이해했다는 것은 아니게 됩니다. 드디어 언어를 이해했다라는 것은 사실 컴퓨터 입장에서는 단어 간의 관계를 분석한다, 즉 단어 간의 패턴을 찾는다라는 것이고요. 물론 그 패턴을 찾는 게 단순히 몇 번 나왔는가 빈도수를 활용하는 방법도 과거에 있었지만 최근에는 그 수치로 바꿨기 때문에 공간에 배치해 보면서 실제적으로 의미적으로 유사한 단어들이 가까이 있다라는 특징, 이 특징을 이용해 기계가 언어를 이해한 것처럼 보이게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과정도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이 우리의 말을 어떻게 이해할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조금은 복잡하다고도 할 수 있지만 사실 알고 보면 어떤가요? 어디까지나 계산을 위한 과정, 그리고 계산에 의한 결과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럴듯한 말하기 정도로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